통신수단이 발달하면서 고장 사람들의 생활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천구백팔십 년대와 이천이십 년대를 비교하며 달라진 생활 모습을 확인해 볼까요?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책을 읽어야지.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정류장에서 버스를 그냥 기다렸는데 십 분 뒤면 버스가 도착하는군. 이천이십 년대에는 휴대전화로 버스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어요.
시장을 먼저 갔다가 은행을 들러야겠어.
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여러 가게를 다니며 물건을 사고 은행에 직접 방문했는데
인터넷을 이용해 집에서 장도 보고 은행 거래도 해야겠어.
이천이십 년대에는 집에서 인터넷으로 구입하고 은행 거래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
편지를 받으면 친구가 좋아하겠지?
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편지로 안부를 물었는데
친구에게 전자우편이 왔네. 바로 답장해줘야겠다.
이천이십 년대에는 화상통화로 안부 인사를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. 오후에는 회의가 있어서 출장을 가야겠어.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회의를 하러 출장을 가야 했는데 그럼 화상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대에는 화상회의를 하고 컴퓨터를 이용해 자료를 주고받으며 메신저를 이용해 쉽게 연락할 수 있어요. 수업 때 배운 곤충을 관찰하러 화단에 나가보자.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선생님이 말로 하는 수업을 들었는데
동영상으로 곤충을 자세히 볼 수 있어.
이천이십 년대에는 컴퓨터 동영상 등을 이용한 수업을 듣고 인터넷을 이용해 숙제를 해요.
오늘은 영화 보러 가자고 해야지.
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공중전화로 연락을 할 수 있었는데 엄마 얼굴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. 이천이십 년대에는 휴대전화로 언제 어디서나 연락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이렇듯 이천이십 년대에는 다양한 통신수단을 통해 여가나 취미생활을 즐길 정도로 통신수단의 발달로 생활이 편리해졌음을 알 수 있어요.